스바냐 3장 20절 상반절입니다. בעת ההיא אביא אתכם ובעת קבצי אתכם입니다. 아트나가 있고요. 자켓카톤이 있습니다. parsing할 단어는 אבי랑 קבצי가 보입니다. אביא 먼저 보면요. 이거 히필의 imperfect 이고요. 미완료 동사입니다. 하고 1인칭 공성 단수의 보어동사입니다. 보어동사가 come이나 enter 이런 뜻이 있어요. 근데 이게 히필일 때는 bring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내가 가져올 것이다 라는 뜻이고요. 그 뒤에 אתכם이 있습니다. את가 을을 조사이고요. כם이 2인칭 남성 복수를 뜻하는 인칭 suffix입니다. 그래서 너희를 데려올 것이다 라는 게 אביא אתכם이라는 뜻이고요. 그 앞에 있는 בעת ההיא 요거를 parsing해 보겠습니다. 먼저 בעת는 전치사 베에 정관사 하 더하기 את라는 말이 되었습니다. את가 time, 때라는 시간이라는 말이고요. 시간이나 때입니다. 정관사 하가 있다 보니 the time이고요. 이 전치사 베는 in, by, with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in the time이 이 בעת라는 말이고요. 이 뒤에 있는 ההי는 정관사 the의 그 지시대명사 he가 붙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그냥 that이라고 번역하면 되겠습니다. In that time이고요. 그래서 그때라고 번역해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켓카톤 앞까지는 בעת ההיא 그때에 אביא אתכם 내가 너희 그들을 데리고 올 것이다 라고 번역해 볼 수 있겠고요. ובעת가 나왔습니다. 이거 앞에 나왔던 거랑 똑같이 그때라는 뜻이고요. קבצי 요거를 parsing해 보면은 이게 그 칼, 아니, 아니네요. PL이네요. 여기 이 다게시가 있고 하니까요. PL stem의 infinitive입니다. 그리고 여기 e가 붙어서 1인칭 공성 단수 suffix가 붙었고요. 그리고 그 원형은 קבץ입니다. קבץ가 gather이나 collect, 모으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근데 infinitive의 1인칭 공성 단수 suffix이니 뭐 이게 주어가 될 수도 있고 objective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모으는 것 혹은 내가 모아지는 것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 근데 אתכם이 붙었습니다. 여기 앞에서 나왔던 똑같은 거여서 너희를 קבץ 할 거다라는 식의 뉘앙스가 만들어지죠. 그래서 여기 비평장치를 이게 간단한 거라 그냥 한번 살펴보면요. 요렇게 되어 있을 겁니다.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A를 보면은 בעת ההיא B부터 B겠네요. B부터 B가 요렇습니다. 20절에 B부터 B לגה 하고 읽어라 하고 ובעת ההיא אקבץ אקבץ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קבץ를 카베찌를 이렇게 아카베찌로 읽어라 라는 내용이에요. 그래서 여기 있는 거는 infinitive 부정사인데 요거는 PL stem의 imperfect입니다. 하고 1인칭 공성 단수 아가 붙었고요. 카바츠 동사를 어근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요, 이 앞에 있는 거랑 같은 느낌, 같은 그림입니다. 우베에트 하히가 있고요. 우베에트 하히가 있고요. 그 다음에 동사가 나오고 동사가 나오고 에트캠이 나오고 에트캠이 나오고, 그러면은 완전히 대칭이 이루어지고 의미도 갖게 되지요. 해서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제가 비평장치를 반영해서 읽어보면 이렇습니다. 바에트 하히 아비 에트캠, 그때에 내가 너희를 데리고 올 것이다. 우바에트 이거를 아카베츠로 읽고요. 에트캠 이라고 읽겠습니다. 여기 하히가 생략됐다라고 생각해 보고요. 해서 그때에 내가 너희를 모을 것이다 라고 번역해 볼 수 있겠습니다.